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치기잖아, 밀치기잖아, 밀어. 나이스! 홈런! 아! 진짜 빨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 바로 마인크래프트 배드워 침대전쟁 시간인데요. 배드워즈 오늘 즐겨볼 거는 정말 불가능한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저는 홈런왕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배드워를 즐겨볼 건데, 배드워즈 홈런왕이 뭐냐면 배드워즈의 막대기, 밀치기 막대기 아이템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저도 한 번도 사용한 적 없고 사용하는 플레이어를 본 적이 없는 아이템이 있어요. 바로 상대방을 좀 멀리 밀쳐낼 수 있는 막대기인데, 막대기 자체의 데미지도 별로 없을 뿐더러 가격이 굉장히 비쌉니다. 금 열 개예요. 그래서 거의 안 쓰는 것 같은데 오늘은 그걸 가지고 즐겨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막대기에다가 야구 배트 텍스처를 입혀서 약간 홈런하는 것처럼, 야구하는 것처럼 즐겨볼 예정이에요. 자, 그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까요? 이게 야구 배트가, 그러니까 밀치기 막대기 왜 사람들이 안 하냐면, 보면 금 열 개예요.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심지어 이 아이템이 잃어버리면 다시 안 나오거든요. 새로 구매를 해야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안 씁니다. 철 열 개여도 솔직히 살까 말까 할 것 같은데 금 열 개라고 하는 어마무시한 가격이라 사람들이 절대 안 쓰더라고요. 여기 다이아몬드가, 아, 저쪽이다. 다이아몬드 쪽으로 이따 있겠습니다. 오늘은 밀치기 막대 야구 배트를 쓰는 대신에 검을 쓰면 솔직히 야구 배트가 소용이 없잖아요. 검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검을 가능한 안 쓸 예정이에요. 그래서 방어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인챈트를 먼저 하기 위해서 금, 아니 다이아몬드 쪽으로 이어볼게요. 아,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요. 빨리요. 언제 나오죠 이거? 와, 진짜 느려. 자, 와, 이거 진짜 추천 안 합니다. 진짜 여러분 하지 마세요. 이 전략은 저의 재미를 위한 전략이지 여러분들에게 절대 추천해드리는 전략이 아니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갑니다. 옐로우가 올 줄 알았는데 안 오네요. 안 오네. 자기 집을 방어하는데 급급한 것 같죠? 집이 돌로, 아니 나무로 되어 있으니까 저는 도끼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아, 이 막대기 잃어버리면, 이 야구 배트 잃어버리면 잃어버리는 순간 끝나거든요. 새로 사야 돼요. 비싸요, 엄청. 자, 그린팀 탈락. 자, 옐로우 여기 올라 그러네. 자, 야, 나 밀치기야, 밀치기야. 밀, 오케이, 좋아. 이 밀치기는 사실상 밀쳐서 떨어뜨리는 거 말고는 효과가 없습니다. 왜냐면, 오, 아, 엔드돌로 막았네. 왜냐면 이게 데미지가 없거든요. 데미지가 없어서 밀쳐버리지 않는 이상 되게 힘들어요. 아, 아, 나 또 떨어졌어. 아, 나도 떨어졌어. 안 돼! 으아! 내 금 열 개!
내 금 열 개! 다시 살려면 금 열 개인데. 딱 금 열 개네. 잠깐만요. 지금 이거 하나 사고. 와, 개수 딱딱 맞는 것 봐. 아, 짱 싫어. 아, 끔찍해. 아, 끔찍해. 이 경우가, 이런 경우가 생길 것 같아 너무 싫더라고요. 어? 아, 야, 블루야. 내 거야. 내 거 가지고 그러지 마. 잠깐만, 이거 내가 갖고 가야겠다. 네 개 가지고, 네 개 가지고 일단은 저 방어력 좀 업그레이드 할게요. 블루가 이제 저한테 올 거라서 아, 불안한데. 오, 왔다. 바로 왔다. 바로 왔다. 바로 왔다. 바로 왔다. 아! 와, 안 들리고 바로 와버리네? 집 갔다 올 거 아니었어? 와, 이거 밀치기 막대기라서 와, 때릴 수가 없다. 와, 이거 진짜, 아, 와, 이거, 이거 나 너무 불가능한 거란 것 같아요. 때렸으면 그나마 나왔을 텐데 이게 밀치기 일이란 것도 너무하지 않아? 밀치기 이나 삼이면 또 몰라. 일밖에 안 돼요. 와, 불가능한 전략이다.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 저도 연습을 많이 안 해봤던 전략이라 예견을 했거든요. 예상을 했거든요. 한 판만, 진짜 딱 한 번만 더, 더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다이아를 먼저 먹어주려고 했는데 여기 이 친구가 있으니까 지금은 저 못 사요. 아까 다이아 두 개 먹어도 못 사는 거 알죠? 그러니까 검으로 싸우겠습니다. 와, 검 너무 좋아요. 아, 검 최고! 잠깐만요. 일단은 이 친구를 냅두면 분명히 저를 공격하러 올 테니까. 아, 나 근데 지금 못 가는데. 옆으로 밀어, 옆으로 밀어, 옆으로. 아, 죽었다. 아, 다이아몬드 뺏겼다. 집에 가기에는 집으로 공격당할 것 같아가지고. 자, 그러니까 저 친구 그냥 먹으라 두고. 자, 지금 막대기가 나오긴 할 텐데 여러분 검 하나만 쓰겠습니다. 여기서는 저 좀 살려주세요. 자, 검 한 번만. 일단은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 부시고, 자, 검으로 싸워서 얘, 얘 화덕을 내가 가져가서 금을 늘립시다. 어, 아, 얘 돌곰이다, 돌곰이다, 돌곰이다. 와, 왜 장비 타결했어? 오케이, 나이스. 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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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행이다. 후. 자, 이 친구 해치웠고. 근데 맵이 지금 좀 잘 나온 것 같은 게 여기가 좀 낙사시키기가 나쁘지 않은 맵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제 금 개수가 많아졌으니까 이 금 개수 가지고 침대 한번 막자. <laughs> 근데 암만 생각해도 나무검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와, 암만 생각해도 나무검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자, 이번에는 여러 아이템을 좀 섞어서 사용해볼게요. 제가 밀치기 막대기지만 황금사과도 좀 먹고, 밀치기 막대기지만 티엔티도 좀 사고 해보겠습니다. 아까 다이아몬드를 뺏겨가지고 저 친구가 제가 보기엔 화덕을 업그레이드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저 업그레이드 좀 하고 저기 친구 집 가서 금도 또 훔치고 하겠습니다.
자, 어, 아, 여기 이미 블루가 왔다 갔네. 아니, 아쿠아가 왔다 갔네. 올라올 거, 올라올 거, 올라올 거, 올라올 거, 올라올 거, 올라올 거, 밀어낼 거, 밀어낼 거, 밀어낼 거, 밀어낼 거, 밀어낼 거. 야, 왜 안 밀리냐? 밀어낼 거, 밀어낼 거, 밀어낼 거, 밀어낼 거, 밀어낼 거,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laughs> 아, 밀어내기 너무 쓰레기야. 자, 이거 길 한번 끊고요. 아, 맞았다. 뒤에 올라나? 길 끊어버렸는데? 아, 맞아버렸어. 에메랄드 뺏겼어. 온다, 온다, 온다. 여러분, 지금 막대기를 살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막대기를 살 시간이 없어요. 지금 막대기를 살 시간이 없어요. 막대기를 살 시간이 없어요. 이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제 침대 부서지잖아요. 침대 부서지니까 오케이, 나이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무검까지는 사용해야 되나? 와, 이거 너무 힘들다. 이 전략이 원래대로였으면 지금 싸우는 거 보셨겠지, 보셔서 알겠지만 죽이고도 남았어요. 저 친구를 잘 못해서. 자, 저도 철갑바 하나 사주고요. 아니야, 지금 에메랄드 개수가 좀 괜찮은데? 철갑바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에메랄드 두 개만 더 먹고 다이아 갑옷 맞추겠습니다. 땡땡하게. 어, 여기 누구 왔다. 어, 오케이. 이거 두 개만 내가 먹고 가자. 나는 싸울 수가 없다. 아, 이렇게 약하게, 약하게 지내는 거 오랜만인 것 같아. 저는 싸우러 갈 수가 없으니까 지금 다이아 갑바부터 맞추고 생각해 볼게요. 자, 현재 남은 게 green, yellow, aqua. 자, 밀어내기 한 방이면 또 모르는 게임이긴 한데 밀어내기 한 방이 잘 안 먹히긴 하더라고요. 땡땡하게 땡땡하게 갑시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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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얘가 핑크죠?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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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오케이, 밀어내기 nice! Nice, nice! 홈런! 홈런! 나이스, 나이스! 자, 홈런 전략! 지금 성공했어요. 한 방에 홈런 쳐버렸어요. 좋아요. 자, 아쿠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자, 너 지금 나 보고 있으면 큰일 날 텐데. 뒤를 봐야지, 뒤를 봐야지. 너 뒤를 못 보는구나. 뭐야? 똑같이 생겼는데? 뭐야, 이거 또 듀오야? 아, 저번에도 이러더니 어떻게 이겨? 야, 오오오 밀어낼 거야. 홈런 칠 거야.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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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어씨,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기죠? 자, 이거 무시하자. 이거 무시하고 그냥 내 침대 부시라고. 난 너네 침대로 간다. 아, 얘, 얘를 통화하나 보다. 어, 자, 돌아가고요. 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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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떨어뜨릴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에서 해야 되거든? 여기로 와야겠다. 여기가 떨어뜨릴 수 있을 만한 공간이니까 여기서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치기잖아, 밀치기잖아, 밀어. 나이스! 홈런! 아! 야, 다이아 곡괭이다, 다이아 곡괭이다, 다이아 곡괭이다, 다이아 곡괭이다, 다이아 곡괭이다, 다이아 곡괭이다, 다이아 곡괭이다. 제발. 진짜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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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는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 낙사 말고는 방법이 없다. 도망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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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야, 들어와, 들어와. 홈런이다, 홈런이다. 홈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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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 자, 아까 침대 부셨고. 야, 일로와, 일로와. 다음 너다, 다음 너다, 다음 너다. 아, 얘는 못 부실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시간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리스폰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부셨죠. 좋아요.
와, 와, 야, 나쁘지 않은데? 좋은데? 야, 좋은데? 대박인데? 마음에 드는데? 와, 이거 자리 위치에 따라서 대박이고 나눠지는데? 자, 그린. 그린 뭐하냐? 와, 잠깐만요. 그린 저기서 저러고 있는데 지금 옐로우랑 아쿠아 탈락시켰고 제가 에메랄드 개수가 좀 많거든요? 이 에메랄드 개수로 투명화랑 그런 거 좀 사와야겠다. 포션을 먹고요. 포션 좀 먹고. 포션을 먹어야 되니까. 블루집 가나? 나 아직 보이네. 투명화를 마지막으로 먹었네, 실수로. 가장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 자, 길을 일단 이읍시다. 그리고 들고 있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자, 저거 파괴시키면, 오씨, 오야. 아, 잠깐만요. 지금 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개를 준비했지롱. 나는 점프 강화로 올 거지롱. 두 개 준비했지롱. 여기 쑥 올라가고 쑥 올라가고 쑥 올라가고. 어, 투명 풀렸다. 망했다. 어. 아, 잠깐만. 여기서 밀어야 되는데? 내 전략은 여기서 미는 거 말고 방법이 없는데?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맞다, 나 공격이 안 되지? 아, 아, 제발 밀려줘, 제발 밀려줘, 제발 밀려줘. 오케이, 나이스 홈런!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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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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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오케이, 오케이. 아이, 이거, 이거 어떻게 막은 거야? 오케이. 침대가 딱 보였다. 후! 아직 점프 강화 남아있거든요. 도망갑시다, 도망갑시다, 도망갑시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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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자, 여기서 홈런, 홈런, 홈런. 오, 쪼, 나이스! 야, 이걸로도 이기네. 내가 진짜 대박이네. 와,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이걸로도 이겼다. 야, 들어와라. 나, 내 침대 남아있다. 야, 들어와, 들어와. 어떻게 할 건데? 그 내가 화염구 있는 건 알고 있나? Fight me? 야, 나는, 아니, 나, 아, 이건 솔직히 싸워달라는데 나무검 들고 싸우면 안 될까요? 아니, 나는 진짜 아무것도 없잖아. 난 지금 이, 이걸로 싸우는 거니까 이번엔 특별하게 나무검으로 싸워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랑. No stick, 스틱 쓰지 말래, 스틱 쓰지 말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스틱 안 썼다. 잘 가라. 이게 내 진짜 실력이다. 스틱 쓰지 말아달래. 와, 쟤도 당황했나 보다. 스틱 쓰는 사람 못 봐가지고 당황했나봐요. 자, 마지막으로 아쿠아 친구 탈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찾았다. 저 위에로 올라갔네. 저 위에 있다, 저 위. 와, 찾았다. 너 일로 와라. 감히 그렇게 숨어? 너 지금 내가 금이랑이 몇 개인지 알아? 이거 황금사과 다 먹고. 아, 오케이. 에메랄드 다섯 개 엔더 진주로 갑니다.
자, 먹고요. 지금 먹어요. 못 올라가거든요, 먹어도. 근데 이거를 먹으면서 점프를 하면서 아래 설치를 하고 설치하고 설치하고 하면 금방 올라갑니다. 저기 있는데 어 거기 숨을 거야? 야, 나 안 싸워. 잘 가라. 이번에는 투수였습니다. 안녕. 나이스! 후! 침대 배트! 와! 와, 나 이걸로 십 킬 했다니까? <laughs> 야구 배트로 십 킬한 오늘의 전략, 야구 배트 전략. 아, 추천 안 한다 했는데 한 번쯤 해봐도 괜찮을 것 같네요. 와, 여러분 추천 안 한다 했지만 한 번쯤 해보세요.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야구 배트 전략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렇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